안녕하세요. 피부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피부과 전문의 노성민입니다. 제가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피부관리에 있어서 본인의 피부 타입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피부 유형 시리즈를 제작해서 소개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반대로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모든 피부 타입을 위한 올바른 필수 스킨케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만 매일 제대로 해도 피부가 좋아진다 라고 할 만한 데일리 필수 스킨케어 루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렌징, 보습, 그리고 바이타민 C나 레티놀과 같은 기능성 화장품, 마지막으로 자외선 차단제, 이 네 가지만 꼭 지켜줘도 기본적으로 피부는 어느 정도 좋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선 첫 번째 클렌징. 사실 클렌징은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하루 종일 피부가 외부와 접하면서 땀이라던가 노폐물, 바이러스, 세균 등이 묻게 되잖아요. 이러한 물질들을 깨끗이 씻어내기 위한 게 클렌징입니다. 어떻게 보면 보습제, 바이타민C나 레티놀, 자외선 차단제 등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스킨케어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클렌징에 대해서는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우선 지성 피부는 포밍, 건성 피부는 밀크, 크림 클렌저 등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 민감성 피부는 SLS 등의 강한 계면활성제 성분의 클렌저를 피하는 것이 좋다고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스텝, 보습제 사용입니다. 사실 보습제 사용은 반드시 무조건 필수라고 보기는 어려운데요. 특히 지성 피부는 나는 보습제 안 바르고도 괜찮은데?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여름과 같이 많이 건조하지 않은 계절에는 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보습제는 건조한 피부, 민감성 피부의 가장 중요한 스텝이라고 볼 수 있는데, 특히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인데 보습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건조증이 심해지고 가려움증, 심하면 피부염증까지 나타날 수 있어서 이런 분들은 반드시 사용해야 하고요. 본인이 지성이라고 해도 수분이 부족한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걸 저희가 이제 수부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성 피부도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만약에 본인의 피부가 너무 기름진 피부라면 크림이나 오일과 같은 두꺼운 제형은 피하시고 약간 로션과 같이 가볍고 약간 라이트한 제형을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성이든 건성이든 보습제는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보습제 사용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피부트래블러 환절기 보습제 내 피부 타입에 맞게 고르는 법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는 바이타민C 또는 레티놀과 같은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우선 비타민C는 화이트닝, 항산화 효과에서 최강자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럼이나 로션으로 많이 제품이 나와 있고요. 세럼으로 사용하신다면 보습제 사용 이전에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가끔 비타민C 사용 후에 따가움이나 자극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비타민C 대체품으로 비타민 B3인 나이아신아마이드 세럼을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티놀은 피부결, 모공 관리, 주름 관리, 화이트닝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항노화 성분의 최강자인데요. 비타민C 사용 후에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고 혹은 비타민C 대신에 레티놀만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민감한 피부라도 이러한 효과를 보고 싶으시면 레티놀의 경우는 낮은 농도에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보습제 1 해가지고 섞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스텝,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저는 사실 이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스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대부분의 피부과 의사들한테 여러 스킨케어 스텝 중에 가장 중요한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자외선 차단제를 고를 겁니다. 자외선 노출을 방치하게 되면 피부가 노화되고 색소가 침착되고 기미 같은 색소 병변이 발생할 수 있고요. 홍조도 악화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피부암까지 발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외선의 악영향을 예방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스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순서는 제가 가장 늦게 말씀드렸지만 네 가지 스텝 중에 이거는 꼭 빼놓지 말아야 된다, 꼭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중에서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가 주 성분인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가 백탁 현상은 있을 수 있지만 민감성 피부에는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극감이 덜하고 뭔가 트러블을 덜 일으킬 수 있는 게 무기자차 선크림이기 때문에 모든 피부 타입에서 무기자차를 쓰시는 게 일반적으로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 따라해도 피부가 좋아질 수 있는 기본적인 필수 스킨케어. 첫 번째는 클렌징, 노폐물 등을 제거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스텝입니다. 두 번째, 보습. 지성이든 건성이든 최소한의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피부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C나 레티놀과 같은 기능성 화장품은 화이트닝이나 모공 개선이나 피부결 개선, 주름 개선 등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정말 많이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자외선 차단제는 앞에 스텝들을 여러 번 해도 이 자외선 차단제를 놓치면 피부가 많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필수적인 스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만 매일 하셔도 피부가 좋아질 수 있다는 점은 명심하시고요. 스킨케어 너무 복잡하고 내 피부에 꼭 맞는 스킨케어 방법을 찾자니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할 것 같고 부담이 되셔서 제대로 시작도 못 하셨던 분들은 오늘 설명드린 이 네 가지 스텝을 꼭 기억하셔서 매일매일 지켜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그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